요새 이번 시즌은 좀 봉인주사위를 써볼까 합니다. 봉인 시즌 때 한번 쓰려고 했다가 너무 못 써가지고 진짜 우리가 몇 년 동안 이 시즌이 계속 돌아가는 동안에 늘 똑같은 주사위만 쓰지 않나요, 거의? 아, 콤보네. 오, 조금이 은근히 좀 초반에 있어요. 사광은 뭐 그냥 강화로 해야 되지 않을까? 이게 답이 없어. 강버가 그냥 최고야. 주사위에 대한 뭐 밸런스 이런 걸 전혀 안 맞추다 보니까. 야, 이것도 살짝 좀 불안한데. 아하, 저거 성장 뭐 나오는지 보고, 성장 뭐 나오는지 보고. 자, 이렇게 하면 일단 밀 수는 있습니다. 오, 야, 콤보 제대로 걸렸는데? 상대방 모르나? 저기다가 소환 집어넣으면 되는데. 바로바로 되는데. 소환 집어넣으면은 거스름돈 주면서 저게 바로바로 <laughs> 할 수가 있는데, 안 쓰고 있는 거 보니까 좀 모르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일단 빌드업부터 좀 하겠습니다. 너무 밀리네. 앞쪽에 저게 있구나. 일단 그럼 저 자리를 또 노려야겠네. 봉인주사위를 괜히 들고 온 게 아니거든. 아, 이번에 합성시 회복이에요? 원자 같은 걸로 해볼까? 원자 해일? 그냥 서로? 원자로 돌리면서 해일로 밀면서 약간 원해조 스타일로. 그러니까 각자 원해조라는 거지. 좀 안 되나 그러면? 나중에 눈금 너무 작살날려나? <laughs> 거의 자살행위인가? 아, 강화 써도 괜찮아. 충분해요? 이번 거, 아, 괜찮아요? 그럼 한번 가보지 뭐. 왜냐면 우리가 뭐 엄청 꼭 높이 올라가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니까. 아이고, 소리. 한번 가보죠 그렇게.
상대방 근데 봉인주사위를 대처하는 능력이 약간 안 당해보셨나? 아, 저거 풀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? 계속 저러고 있죠? <laughs> 잠깐만. 어허, 이것 봐라. 아, 봉인주사위 저거 소환 집어넣으면, 이거 집어넣으면 바로 거스름돈 해주는데. 아하, 이거 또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또 아주 중요한. 그러면 나머지 것도 걸면은 다 맞고 있겠다는 얘기잖아. 잠깐만. 한 번 더 가볼까? 다른 쪽도? 자, 여기저기 한번 궤도를 넣어보겠습니다. 아니, 봉인을. 어? 야, <laughs> 뭐야 이거. 아니, 아, 이거는 주사위의 특성을 아직 파악을 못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쉬운데. 아, 아니네요. 들어왔네요. 자, 어떤 다짐을 하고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 풀지 않고 있습니다. 풀 생각조차 안 해요. 뭔가 전략이 있는 건지 아니면 풀이 방법을 모르는 건지. 어쨌든 현재로서는 위에 죽습니다. 저거 안 되는데. 이것도 한번 잠가볼까? 살짝. 자, 이젠 조준경까지 걸어버리고요. 요 자리를 한번 두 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가 또 약간 땡기거든. 아, 지금 화가 엄청 났을 거야. <laughs> 아, 이게 본의 아니게. 자, 이제 하나하나씩 또 잠기거든요. 야, 요 자리 또 제대로 걸렸죠? 야, 이제 들어갑니다. 하나하나씩 더 많이 많이 잠궈 놓도록 할게요. 자, 걸렸죠? 이 자리. 걸렸죠? 여기. 안 풉니다, 상대방. 여기도 이제 곧 이제 버블 깨지면서 또 걸릴 거야. 지금은 잠깐 쉬는 중. 아, 진짜 안 푸네요. 아, 풀 줄 모릅니다. 이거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그냥 주사위만 갖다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딱 넣어주면은 거스름돈 해가지고 바로 주는데, 아하, 봉인 주사위를 하도 사람들이 안 쓰니까 이게 무슨 주사위지? 라고 생각을 해서 푸는 방법을 모르는 게 아닌가.